자, 세종청파교회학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되게 좋아. 손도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한 주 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 지켜주셔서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왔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 더 닮아가길 원해요. 더 닮아가길 원해요. 아멘. 자, 우리가 찬양한 대로 우리를 빛으로 불러주신 주님, 지금 예배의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는 마음 담아서 함께 하심을 비는 초에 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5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듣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도망쳤다는 소식이 이집트 왕의 귀에 들어갔다. 그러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은 이 백성에 대한 생각을 바꾸었다. 우리에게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풀어주어 놓아 보내다니 어쩌자고 이렇게 하는가 하고 후회하였다. 바로는 병거를 갖추고 그의 군대를 이끌고 나섰다. 그는 특수병거 600대로 편성된 정예부대와 장교들이 지휘하는 이집트 병거 부대를 모두 이끌고 나섰다. 주님께서 이집트 왕 바로의 마음을 고집스럽게 하시니 바로가 주님의 보호를 받으면서 당당하게 나가고 있는 이스라엘 자손을 뒤쫓았다. 마침내 바로의 모든 병거와 기마와 그의 기병과 보병으로 구성된 이집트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하여 그들이 진을 치고 있는 비하히롯 근처 바알스본 맞은쪽 바닷가에 이르렀다. 바로가 다가오고 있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고개를 들어보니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추격하여 오고 있었다. 이스라엘 자손은 크게 두려워하며 주님께 부르짖었다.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말하였다. 이집트에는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다 끌어내어 죽이려는 것입니까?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여기서 이런 일을 당하게 하다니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드십니까? 이집트에 있을 때 우리가 이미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광야에 나가서 죽는 것보다 이집트 사람을 섬기는 것이 더 나으니 우리가 이집트 사람을 섬기게 그대로 내버려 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모세가 백성에게 대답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가만히 서서 주님께서 오늘 당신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기만 하십시오. 당신들이 오늘 보는 이 이집트 사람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구하여 주시려고 싸우실 것이니 당신들은 진정하십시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얘기를 들었었죠?
10가지 재앙.
네, 10가지 재앙 이야기를 조금 색다른 시선에서 바라봤습니다. 그렇죠? 이집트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한 아이의 입장의 눈으로 한번 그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10번째 재앙, 이집트의 온 첫 번째, 첫째가 죽는 그 재앙이 내리고 나서 파라오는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읽어드린 말씀의 맨 처음에 뭐라고 나오나요?
후회했어.
맞습니다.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이 자기들이 내린 결정을 후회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후회한 이유가 도대체 뭐였을까요?
아까워서? 종들이 다 사라져서.
종들이 다 사라져서, 아까워서 뭐라고 했죠? 어린이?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맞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전도사님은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조금은 이해가 되지 않았었어요. 왜냐면 제가 아빠잖아요. 신아빠잖아요. 저 이집트의 모든 첫째들이 죽었어요. 심지어 동물들의 첫째까지. 네, 그랬으면 파라오도 아버지였고 자기 첫째 아들을 잃은 아빠였잖아요. 네, 그랬으면 이집트 사람들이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신 때문에 우리의 첫째 아들들이 다 죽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수하자라고 생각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수하러 쫓아나갔다면 오히려 한편으로는 이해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파라오가 이집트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았던 이유가 그 아들들이 죽었던 이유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말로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그들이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도대체 우리가 왜 우리의 종들을 풀어주었지? 그 녀석들이 없으면 힘들고 더럽고 굳은 일을 우리가 다 해야 되잖아. 그 종들이 힘들게 빚어놓은 그 벽돌로 우리의 화려하고 넓은 집을 지었고, 그들이 애써서 땀 흘려서 가꿔놓은 벼들과 쌀들과 과일들, 가축들을 우리가 배불리 먹었고, 그들이 힘들게 힘들게 벌어놓은 그 돈을 우리 창고에 가득 쌓아서 우리가 부자가 됐는데 말이야. 우리의 배를 채워주고 우리의 창고를 채워주고 우리에게 화려한 집을 지어줄 그 종놈들을 우리가 왜 풀어줘야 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으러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또 이해되지 않는 일이 벌어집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갔을 때 숫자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려는 수많은 다른 민족들이 함께 나갔기 때문에 숫자가 어마어마했어요. 남자 어른만 해서 60만 명이라고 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그 이집트에서 빠져나간 겁니다.
1200만 명.
이집트에 그만큼 많은 소외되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이야기겠죠.
네.
네, 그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숫자가 워낙 많으니까 많은 군대를 데려가려는 건 이해가 돼요. 그 사람들을 잡으러, 그 종들을 잡으러.
나도 하나도
근데 거기에 파라오가 직접 나갑니다. 그리고 파라오의 모든 말을 가지고 있는 기마병이라고 하는데 말탄 군대까지 모두 다 동원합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모을 수 있는 거의 모든 군대를 끌고 이 백성들을 걸어서 도망치고 있는 이 백성들을 쫓아갑니다.
말로.
자, 이 모습이 역사 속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아주 어떤 모습과 비슷하냐면 왕들이 재미로 동물들을 사냥하기 위해서 자기의 말을 타고 쫓아나가는 장면과 비슷합니다. 자, 보통은 왜냐면 왜 이렇게 전도사님이 생각했냐면 보통은 이렇게 파라오가 모든 군대를 끌고 나가서 자기가 직접 나가는 경우는 다른 나라와 다른 힘이 센 나라들과 옆에 있는 나라들과 전쟁을 벌일 때 이렇게 나가거든요. 근데 지금 도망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수많은 사람들은 무기도 없어요. 갑옷도 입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걸어서 도망을 치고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빠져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을 쫓아가서 사냥하려고, 그래서 그 종들을 다시 이집트로 데려와서 자기 종들로 삼으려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군대를 끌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무서워할 테니까요. 더 무서워해야 자기들의 힘에 절대로 반항하는 일이 다시는 없을 테니까요.
왜?
그래서 파라오는 자기의 모든 군대를 끌고 열심히 열심히 신나게 달려서 그들을 사냥하러 뒤쫓아갑니다. 자, 마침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깐 쉬고 있는 그곳은 앞에는 엄청 끝이 보이지 않는 넓은 바다였고요. 그래서 거기서 잠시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뒤에 어마어마한 먼지 구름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
수영해서
저게 무슨 일이지? 하고 살펴보는데 그들이 곧 깨달았습니다. 파라오의 수많은 말탄 군대가 어마어마한 먼지바람을 일으키면서 그들을 사냥하려고 달려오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군대와 싸울 때처럼 완전히 무장하고서요.
깨물고 있어요. 심지어 카드.
무기를 들고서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에게 못된 일을 일삼았던 이집트 주인들이 이제는 이집트의 군대가 마치 사냥감을 사냥하듯이 자기들 뒤를 먼지바람을 일으키면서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무섭다. 나 무서운 거 나라면은
무서워.
그리고 그 반대편에 자기들이 갈 수 있는 곳에는 끝이 보이지 않는 바다만 있습니다. 아까 은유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헤엄쳐서 가볼 수도 있겠죠.
근데 너무 깊겠죠.
군대가 너무 무서우니까요. 군대한테 짐승이 사냥당하듯이 죽는 것보다는 차라리 헤엄쳐 가보다가 힘이 빠져 그렇게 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습니다.
너무 나빠요.
엄마 봐봐요.
그래서 그 심정으로 이집트 백성들이 누구한테 갔을까요?
엄마 따뜻해요.
모세.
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소연할 수 있는 곳은 하나님과 모세입니다.
모세. 모세.
그들은 목을 놓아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엉엉 울면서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죽일 듯이 노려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도 조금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더 와닿을 수 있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서 이 허허벌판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이렇게 비참하게 죽게 만들어?
엄마.
이런 데서 이집트 군대에게 사냥감에 쫓기는 동물처럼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느니 차라리 이집트에서 이집트 사람의 집짐승으로 사는 게 더 좋다고 말하지 않았소. 자, 마음이 바뀐 것은 파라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네, 오늘 들은 말씀에서 이집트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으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나갔는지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당당하게 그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히브리 원어의 말로는 손을 높이 들고 나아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왜요?
아마 즐거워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당당하게 그 길을 나아가고 있었던 것을 말하는 거겠죠. 근데 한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차라리 이집트에서 이집트 사람들이 기르는 집짐승으로 살았을 때가 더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유롭게 살아가지만 사냥당할 수 있는 자유로운 동물들보다 차라리 살기 위해서 이집트 사람의 집짐승으로 사는 게 더 좋겠다고, 더 나을 것 같다고 자신들의 처지를 모세에게 말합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듣는 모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어땠을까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여러분이 모세라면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10가지 재앙이 내리는 가운데 파라오와 직접 마주했던 그 모세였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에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면 모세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자, 그리고 모세를 넘어서서 이들을 이끌어서 동물처럼 살아가고 있는, 자기가 귀하게 하나님의 자기의 모습으로 지어놓은 그 귀한 사람들이 다른 힘센 사람들에게 동물처럼 대우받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이끌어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이집트 군대가 쫓아왔다는 이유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는 이 불평을 하나님께서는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모세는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잠잠히 서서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과연 여러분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키시기 위해 저 이집트 군대와 어떻게 싸우실지 한번 하나님을 믿고 지켜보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마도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건 자기가 맨 처음 만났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어떻게 자기를 찾아오셨는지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하나님이 맨 처음에 모세와 어떤 모습으로 만나주셨죠?
딸기나무 불로 딸기나무요.
네.
맛있어 보여.
아주 작고 보잘것없고 쓸모도 없는 작은 떨기나무에 붙은 불로 임하셨는데 그 불이 그 작고 약하고 쓸모없는 떨기나무를 전혀 태우지 않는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딸기나무. 약한.
그리고 모세는 그 떨기나무에서 자기의 모습을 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와 같은 민족인
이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이집트에서 힘으로 짓눌리고 사람 취급도 못 받고 마치 물건 취급을 받고 있는, 그리고 자기 스스로도 자기가 가축으로 사는 게 더 낫겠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심하게 눌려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들을 또한 떨기나무로 보였을 겁니다.
엄마 아빠가.
근데 그 떨기나무의 불이 지금 바로 이들 곁에 있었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말이죠. 자, 이제 여러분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말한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하나님 믿지도 못하고 그 10가지 재앙이나 봤으면서 에이 정말 에이 좀 한심하구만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자, 사람한테 그리고 사람한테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아빠잖아요. 신우를 기르면서 신우가 위험해서 만지면 안 되는 것들을 자꾸 만지고 싶어해요. 예를 들어서 가스레인지 위에 있는 냄비를 자꾸 만지고 싶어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말을 안 듣고 계속 위로 손을 넣으면 그때는 저도 화가 나요. 그래서 힘으로 신우를 못하게 하고 싶어요.
작잖아요. 신호가 작잖아요.
그냥 이렇게 말 설명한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탁 해서 힘으로 하면 쉬워요. 아주 간편해요.
진영아.
힘으로 딱 밀어버리고 못하게 힘을 써서 신우한테 무서움을 심어주면 신우는 다시 안 할 거예요.
자, 우리도 똑같습니다. 너 동생인데 형 말을 안 들어? 너 동생인데 누나 말을 안 들어? 이러면서 확 쥐어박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자, 우리는 본능, 그러니까 우리한테 심겨진 본능대로 알고 있어요. 사람은 힘으로 탁 누르면 말을 정말 잘 듣는다는 것을 날 때부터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힘을 쓰고 싶은 이집트 사람들처럼 힘으로 다른 사람을 누르고 싶은 유혹이 있고요. 그 힘에 눌렸을 때 그 힘에 쉽게 순응하는, 그러니까 그 힘에 쉽게 길들여지는 모습도 사람한테 언제나 있습니다.
엄마,
그래서 하나님이
이거
그 힘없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 출애굽기 안에서는 작고 약하고 쓸모없는 떨기나무에 임한 불로 함께 하셨고, 그리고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셨고, 지금도 우리들 가운데 힘없고 약해서 자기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힘으로밖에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엄마가 이거 이에요.
자, 여러분,
이거 이에요.
조금 여러분한테는 조심스러운 이야기이긴 한데, 여러분 세월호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
네. 어제가 선교가 떨어져서
네. 네. 오빠, 언니, 형, 누나들, 청소년들이었죠. 여러분들보다는 조금 더 크지만
네, 엄마, 네. 엄마, 저. 엄마.
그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이 힘에 의해서 짓눌렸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청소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엄마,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들었던 성경의 말씀이 그저 옛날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사람을 힘으로 짓눌러서 자기의 뱃속을 채우고 싶은 그런 욕구들이 여전히 반복되고 있고요.
아니.
그 힘에 짓눌려서 찍소리도 못하고 자기가 그렇게 사용당하는 그 일에 익숙해져 버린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이 일이 언제 끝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평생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늘의 그 힘으로 누르고 힘에 당하는 사람들이 오늘에도 여전히 계속되듯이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탈출시켜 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한다는 것을 말이죠. 자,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우리가 들은 이야기 기억하면서 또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드리려고 기쁘게 가져온 헌금 위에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면서 봉헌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함께 찬양합니다.
좋아, 일어나. 시작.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자, 우리가 오늘 들은 이야기 기억하면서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봉헌 위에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것들을 보살펴 주시고 힘이 없는 자들에게 힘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마음대로 휘두르고 싶은 사람의 모습과 그 휘둘리는 힘에 쉽게 순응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쉽게 체념하는 사람의 두 모습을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렇게 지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모습으로 지으셨습니다. 자유롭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서 자신의 것을 내어주는 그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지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날의 이 세상 가운데서도 여전히 마음대로 힘을 휘두르는 일과 그 휘둘린 힘에 억눌리고 짓밟히고 목숨을 잃는 일까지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그 일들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실망하지 않는 이유는 그때 그 이집트 군대의 손에서 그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수많은 민족들을 이끌어내신 하나님이 오늘날 지금 이 시간 가운데 우리와도 함께 하심을 알고 있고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바라보며 절망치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 약한 사람들과 함께 해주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기쁨으로 드린 헌금, 하나님께서 그 새 생명들을 살리고 그 생명들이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듣고 다시 살아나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 일에 쓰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